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밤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에는 뒤를 돌아보지 않는 그리스도인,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생각하겠습니다. 지금은 연말이 되었습니다. 사실은 한 해를 돌아보아야 하고 또 지난 날들이 또 어떻게 살아왔는가 점검도 해보아야 하고 또 그렇게 해서 또 새로운 한 해를 받을 때는 더 기쁨과 즐거움으로 또 틀림없는 계획으로 잘 받도록 그렇게 해야 할 입장에 있습니다. 그런데 생뚱맞게 뒤를 돌아보지 말라 하는 말씀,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성경에는 실제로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는 말씀도 여러 군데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뒤를 살아온 나날들을 기억하라, 잊지 마라 하는 말씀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기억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예, 그것은 다 유익에 관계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살아온 지난 날이라 할지라도 자꾸 끄집어내어서 유익이 없도록 전부 그것을 남을 공격하는 일에나 나쁘게 쓰거나 도움이 되지 않는 일에, 그리고 퇴보하는 일에, 뒤돌아서서 가는 일에 도움이 되도록 만드는 일이라면 그거는 기억하는 바가 옳지 않다. 그런 것은 잊어버리는 것이 합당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살아온 나날들을 교훈 삼고 그리고 지난날 베푸신 은혜를 새록새록 기억하여서 도움을 주신 분들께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그것을 내 마음에 꼭 간직하는 그런 선한 마음과 유익을 위해서 지난날을 기억하고 돌아본다 하는 그런 개념은 결코 나쁜 것이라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니 두 가지 다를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좀 부정적인 측면에서 옛날이 좋아서 옛날을 사모해서 그때의 습관과 그때의 버릇 때문에 자꾸 당겨놓은 고무줄 마냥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습관과 습성이 있다면 당연히 그건 나쁜 일이 되겠지요. 그런 면에서 돌아가지 말아야 하겠다 하는 의미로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19장 24절에서 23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제가 잠깐 봉독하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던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예, 방금 읽은 말씀에 보면 롯의 아내가 온 가족들과 더불어서 구출되어져 나오던 그 소돔성에서 가만히 그냥 나오면 됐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뒤를 그만 돌아본 나머지 즉시로 소금기둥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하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성지순례를 다녀온 분들도 잠깐 우리가 보았지만 산 비아래 한 여인의 형상을 하고 있는 소금기둥이 있었습니다. 그게 롯의 아내다, 그렇게 말하는 설명도 듣기도 했습니다만 어쨌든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뒤를 돌아봄으로 그만 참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하게 되죠. 새로운 세계, 희망의 세계, 미지의 세계, 정말 멋진 그 세계를 코앞에 보고도 가지 못하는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이 바로 롯의 아내의 처지입니다. 성경에는 곳곳에 보면은 바로 앞에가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인데 거기를 차마 들어가지 못한 채 머물고 주저앉고 거기까지가 자기의 인생의 한계인 것을 드러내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모세가 느보산에서 생을 마지막을 보낸 것도 동일한 입장이죠. 멀리 새로운 땅 들어가야 될 그 땅을 바라보면서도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한 채 거기서 그냥 끝나버린 형국이 되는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우리들도 한 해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여러분, 하루를 마감하고 한 주를 마감하고 한 달을 마감하고 한 해를 마감한다. 그리고 인생을 마감한다. 여러분, 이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 그 한날의 것을 한날에 족한 줄 알고 또 그날 저녁에 해지기 전에 다 풀어내버리는 게 이게 성경적인 삶이고 뒤돌아보지 않는 것인 그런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꽁 하고 넣어놓고 벼르고 <laughs> 넣어놓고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넣어놓고 유익을 위해서 메모하고 또 지난날을 잊지 않기 위해서 하는 이런 거 말씀드렸듯이 이런 것은 너무나도 귀하고 좋은 일이 되겠지만 그러나 부정적인 부분들, 좋지 않는 부분들을 거기에 꽉 매여가지고 새로운 곳을 향해 나아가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지금이 연말인데 이 연말에 정산하고 모든 것을 끝내버리고 오사마리하고 그래야 될 것 아니겠어요? 뭐 오사마리는 일본 말입니다만은 제가 의도적으로 썼는데 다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다 정리를 하고 모든 게 끝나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끝내지를 않고 또 다음 해까지, 새로운 해까지 가져가게 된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 되겠습니까? 그러니 이전의 것들을 싹 끝내버리고 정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롯의 아내는 왜 돌아봤을까요? 지난날이 좋았겠지요.
잊을 수 없는 것들이 있겠죠. 마음에 담고 있는 게 있겠죠. 돌아가고 싶은 것, 아까운 것들, 뭐 이런 습관과 습성들, 하여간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 이전의 삶을 놓을 수가 없는 그 어떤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무엇에 너무 집착하면 우리는 떠나야 될 때 떠날 수가 없고 그것 때문에 미련이 남고 그 미련이 너무 과도하기 때문에 큰 상처와 아픔이 될 때가 많습니다. 이런 말씀이 결코 우리의 육신적인 정적인 부분으로 생각하면 좋은 말씀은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이들에게는. 죄송하지만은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도 언젠가는 떠나보내드려야 될 분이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아프지만 그러나 평소에도 언젠가는 떠나보내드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차라리 계실 때 온 정성을 다해가지고 언제 가실지 모르니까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모셔드리는 게 여러분, 그게 옳은 효도이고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떠나시고 난 뒤에 뭐 땅을 치고 통곡을 하고 돈을 들이고 뭐 산소를 어떻게 하고 막 난리를 피고, 여러분 그게 그렇게 좋은 효도인 건가요? 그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좀 우리 성도들 중에도 힘든 분들도 계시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원치 않지만 어떤 큰 질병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 어떤 소설이나 드라마에 보면은 이렇게 시한부 인생을 사는 분들도 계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들 사이에 어떤 게 흐르나요? 좋은 것들을 꼭꼭 기억해 주겠다, 마음에 담겠다 얘기하고 그 남은 시간 동안에 온 정성을 다 바치고 사랑을 바치고, 그리고 우리가 헤어지게 되더라도 비록 딴 세상에서 이제 별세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기억하고 또 좋은 것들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온 정성을 기울여서 잘해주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잘 섬기도록 하고 후회 없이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것들을 끊지 못하고 놓지 못하고 떠나야 될 때 떠나지 못하고 그렇게 되었을 때 아픔이 큰 겁니다. 저는 목사로서 있다가 보니까 많은 목사님들을 보게 됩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또 그 교회에 한평생을 몸을 두고 마음을 두고 섬기시다가 은퇴를 하실 때가 되는데 차마 은퇴를 못 하세요. 차마 은퇴를 못 하시는 거죠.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그 사랑이 집착이 되어버리고, 그리고 그게 그냥 눌러 앉아버리고 본인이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됨으로 인해서 그런 교회들이 큰 시험과 풍파를 겪는 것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언젠가는 우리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되고 떠나보내야 되고 헤어져야 될 때도 있다는 것을 늘 마음에 담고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떠나고 난 뒤에 뭐 사랑인 줄 알았네, <laughs> 어쩌네, 뭐 많은 얘기들 하고 그럴 수 있겠지만 여러분, 그런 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다 부질없는 것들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현재, 지금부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정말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새날을 향하여, 앞날을 향하여, 내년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그 성도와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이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롯의 아내는 어리석게도 뒤를 그만 돌아보고 말았습니다. 떠나기 전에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들에 머물거나 뒤를 돌아보지 마라. 똑바로 그냥 가라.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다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보다도 자기의 집착과 자기의 생각이 훨씬 더 비중이 크고 또 무게가, 중요도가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따위를 가볍게 여겨버리고 자기의 생각을 더 중요하게 여김으로 인해서 결국은 뒤를 희딱 돌아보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치관과 바른 판단을 갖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은 신약에 가면은 쟁기를 잡고 또 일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뒤돌아보지 말 것을 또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앞을 잘 보고 이렇게 쟁기를 해야 쟁기가 반듯반듯하게 가는데 이게 꾸불꾸불하게 가버리게 되면 파종도 힘들고 추수도 힘들고 또 그 안에 가꾸는 것도 힘들고 얼마나 농사가 어렵고 곤란스러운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러니 반듯하게 해야 되는데 골을 타면서 뒤를 돌아보면은 그게 맞지가 않다는 얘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나그네 길이고 이 인생이라는 것은 속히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니 앞을 잘 보고 달려가는 게 참 중요하겠습니다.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았지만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분들이 그런 말 했잖아요. 사랑하며 살기에도 부족한 세상인데 어떻게 미워하면서 이 부질없이 세월과 시간을 낭비할 것인가 하는 그런 글들도 많은 분들이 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연말을 맞이해서 차라리 이제는 사랑을 베풀고 온정을 베풀고 화기애애한 마음과 분위기를 만들어갈 그런 궁리를 하면서, 그리고 들뜨고 상기된 마음으로 주실 새해를 꿈꾸며 기대하면서 맞이하도록 준비하는 게 100번 옳지, 끊어버릴 수도 떠나버릴 수도 없는 과거에 집착하고 옛날로 돌아가고 새 습관으로 돌아가고 또 나쁜 지역으로 돌아가고 그렇게 한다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성도의 삶이라고 볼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마지막을 이 한 장도 채 안 되는 달력을 남겨두고 있는데 마지막 한 보름 동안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고 그리고 주 오심을 잘 준비하시고 또 희망찬 그런 새해를 우리가 맞이하고 또 살아왔던 2021년 얼마나 정들었습니까? 2021년이라는 이 말만 해도 수도 없이 많이 했을 것 아니겠습니까? 쓰고 말하고 그렇게 했던 이것도 다 떠나보내야 되는 겁니다. 지금 2019년 많이 말하고 살았나요? 별로 말 안 했잖아요. 1년 동안. 2020년 작년이었지만은 조금 얘기했지만은 어때요? 지나가고 나니까 또 다 잊어버리고 부질없는 해가 되었죠. 역사를 아는 사람에게만 기억되고 되뇌일 때 필요했을 뿐이지 여러분 그거 그렇게 오래되지 않습니다. 정들었던 2021년도 이제 보내야 될 때가 다 돼갑니다. 아직은 낯설고 또 적응이 안 될 2022년도지만은 그것도 계속 우리가 말로 되뇌이고 받게 되면은 기쁨으로 받고 정들게 되는 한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보낼 것은 보내고 받을 것은 받아서 정말 아름답고 귀한 멋진 우리의 미래적 삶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요일 저녁을 맞이하여 잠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저희들이 앉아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신 말씀 들어보니 기억해야 될 것들도 많이 있기도 합니다. 고마운 것들, 참 감사한 것들, 마음에 새겨야 될 것들, 다음에도 꼭 귀하게 사용해야 될 것들은 우리가 꼭 기억해서 유익을 도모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부질없는 것, 쓸데없는 것, 너무나도 나쁜 것, 아픈 것, 힘겨운 것들, 서로 괴롭히게 만들 것들, 유익을 주기보다도 여러 가지 손해를 가져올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정산하고 끊어버리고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이 한 해를 마감하는 즈음에 너무나도 필요한 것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주신 이 한 가지 말씀을 깊이 깨닫고 마음에 새겨서 한 해를 멋지게 보내고 그렇게 친숙했던 2021년도일지라도 아낌없이 보내야 될 때는 보내버리고, 그리고 낯설고 서먹서먹하지만은 2022년도를 기쁨과 감사와 희망으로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지난 한 해 동안도 힘들게 살아왔던 성도님들의 삶이 아직도 끝나지 않은 채 있는 그런 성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원하오건대 그 모든 삶의 현장 속에 주님이 크게 간섭하시고 또 임재하여 주심으로 전화위복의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시고, 고통과 괴로운 시간들이 이쯤 했으면 하나님 됐다 여길 수 있는 저들의 믿음입니다. 주님, 저들을 용서하시고 때때로 고쳐주시고 때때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하시고 새로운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셔서 지난날의 모든 것들 다 버리고 내려놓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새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아름다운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성탄의 계절입니다.
하나님, 주 오심을 감사히 여기고 기쁨으로 준비하여 잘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성탄의 정신과 의미를 바로 되새기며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도 내 가정에도 내 심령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주님을 꼭 모시고 참된 메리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